아직 사건도 없고 맨날 커피나 타고. 헉, 팀장님.
지금부터 제가 하는 말 잘 들어요.
네?
반도체 기술을 유출한 조직 체포 지원을 갈 거예요. 절대 실수하면 안 돼요.
나도 드디어 활약하는 거야. 응? 저기요, 핸드폰 떨어뜨리셨어요.
어? 감사합니다. 친절하시네요.
헤헤.
국정원입니다.
응?
지금부터 목소리 낮추세요.
네?
방금 지나간 남자 이상하지 않았나요?
별로. 설마.
그 사람 어디로 갔죠?
아직 멀리 못 갔어.
혼자 가면 위험해요.
어? 또 만나네요.
해외로 기술 유출하는 자식이 한가하게 볼일을 봐?
고양이 주제에 혼자야?
어, 아직 싱글이야.
이번엔 너무 위험했어요.
죄송해요. 의욕이 너무 앞서서.
하지만 멋진 활약이었어요.
네?
앞으로도 기대해도 될까요?
맡겨만 달라냥.